안녕하세요. 공주농아교회를 위해 항상 기도해 주시는 사랑하고 존경하는 서울 아현중앙교회 이선균 담임 목사님과 모든 교인께 주님의 모든 계획하심 안에서 은혜와 사랑과 축복이 항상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리며 주님의 기쁨이 되시고 항상 강건하시기를 기도합니다. 2022년 공주농아교회 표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교회가 되기를 바라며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하실 줄로 믿으며 예레미야 33장 2절에서 3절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지금도 우리 가운데 함께 계신 우리 주 하나님 아버지시여, 세상 죄인으로 살며 말하지 못하고 듣지 못하는 청각장애인들을 사랑하여 주사 하나님의 뜻 안에서 살기를 깨닫게 하시고 정결하고 거룩한 하나님을 나의 구주로 모시고 주님 닮은 성결함으로 살기를 원하시며 서미례 전도사와 함께 수화를 통해 말씀하시는 주님을 보게 하사 우리 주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에 순복하여 살다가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를 소원합니다. 주님을 만난 공주농아교회 교인 모든 가정마다 영원한 소망이 이루어지고 교회의 재정이 차고 넘쳐 선교하는 교회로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며 풍성히 나누고 누리며 믿음을 지켜 살게 하옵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코로나19와 오미크론 질병으로 격리되는 불안과 육체의 고통으로 아파하는 환우들을 치유하여 주시고 영과 육이 강건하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첫사랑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떠난 이들이 돌아오기를 위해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들을 위하여 구하라 말씀하신 그 말씀에 순종하며 세상 물질과 코로나로 인해 하나님을 떠난 이들이 하나님께 돌아오기를 위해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사람으로 신앙의 다음 세대를 세우게 하사 우리 자녀들이 신앙 계승과 진학과 취업 및 진로, 결혼사업 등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소망을 품고 믿음을 지켜 살아가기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농아교회 교인들이 마지막을 준비하며 쉴 수 있는 안식처인 공동체를 세우기를 원합니다. 평생 청각 언어 장애인으로 세상과 소통하지 못하고 살다가 이 세상을 떠나기 전 일반 사람이 생활하는 요양원에서 외롭고 쓸쓸한 모습으로 지내다 떠나가는 모습을 지켜보며 마음을 함께 일할 수 있는 땅을 주시옵소서, 마음을 같이 함께 일할 수 있는 사람을 주시옵소서 라고 기도하게 되었습니다. 함께 모여 예배하며 하나님이 뜻하신 선한 뜻을 이루게 하시고 하나님 품으로 다시 돌아가기를 위해 준비하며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공주지역 모든 우상이 예수 이름으로 없어지고 우상을 섬기던 영혼들이 회복되어 돌아와 공주지역의 모든 교회마다 믿는 자로 가득 채워지고 특히 공주지역의 선교사님에 의해 세워진 영명중고등학교가 건학이념에 맞추어 교육하는 선생님들을 모시고 복음을 모르던 청소년 영혼들이 성령의 역사하심으로 일어나 부흥의 물결이 공주지역을 비롯 전국으로 선한 소문이 퍼져가게 하여 주시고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환난 중에서 우리를 위로하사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힘입어 이 모든 것을 우리 안에서 이루실 성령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며 언제나 사랑하여 주시고 하나님 나라 백성 삼아 주시기를 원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